와, 대박. 진짜 반바지를 괜히 입고 왔네요. 아이스박스에 시원한 거 챙겨왔고.
얼굴 보고 인사드리려고 전화드렸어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천장 좀 철거하고요. 이런 거 부서진 벽들 좀 파이팅.
먼지가 많이 날려서 펜스가 안 보일 정도로 잡초가 무성하게 자랐습니다.
이렇게 수염 생겼다, 까맣게. 아, 예쁘다.
어디로?
깨끗하게 잡초를 하지만 안 한 쪽은 이렇다는 거. 나와! 누구한테 힘빼야? 응? 지구한테.
잡초 매트 3줄 까는 중입니다. 네, 뭐라고요?
지금 잡초 매트 깔고 있습니다.
Hi hi.
안녕.
<laughs>
잡초 매트 3줄 끝.
끝.
응.
아, 좋다.
나무 진짜 좋다.
시원하고.
냉면을 맛있게 먹고 지금 철물점에 왔습니다. 땡기시소.
안녕하세요.
웬만하면 다 호환되죠? 편의점 커피 처음 먹어본다.
집 고치기 딱 좋은 날씨. 아이스박스랑 <laughs> 덩그러니 있다. 그늘에 두고 갔는데 그늘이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. 해가 더 드네요, 아까보다.
녹슬었다,
지금 작업은 여기 요 벽들을 저번에 우리가 조금 여기 보면 부수다가 갔었는데 엮어진 짱 가지들과 요 큰 나무도 요거까지 작업할 예정입니다.
이거 장가지들.
와, 지옥 던전이다.
알았지?
가야겠다 진짜. 이제 드디어 이 동면은 서까래가 보이네요. 대박 대박. 여기
안녕.
끝내고 마을회관에 씻으러 가고 있습니다. 8시 반 또 안 돼서 출발해서 지금 10시에 도착해서 작업했는데 벌써 5시입니다. 피부가 좀 탔어요. 손이 까매 때 때문에. 여름이라 해가 길어져서 집 갈 때 그래도 많이 안 피곤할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안녕. 집에 갑시다.